제삼 교시 자유주의에 대해서 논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 이 교시의 현실주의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죠? 자, 현실주의와 이 자유주의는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자유주의와 현실주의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이 학습의 목표이고요. 어, 그리고 자유주의의 사상적 배경, 또 자유주의의 주요 내용, 특성 관계, 어, 중요한 것은 이 자유주의와 현실주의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어떤 접근 방법에 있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자유주의는 어, 이 국제법의 아버지 이 그로티우스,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이 그로티우스는 이 법을 통해서 전쟁을 제한하고자 했던 사람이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아, 로크나 칸트, 어, 이런 어떤 철학자들, 정치 사상가들, 또 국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제연맹을 창설을 주도했던 윌슨, 우드로 윌슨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이 현실주의와는 사뭇 다르게 국제관계를 인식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이 다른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가 안보에 접근하는 방법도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현실주의에서 우리가 안보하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자력방위와 기본적으로는 자력방위를 추구한다고 그랬고요. 현실주의 시각에서의 어떤 안보의 접근 방법은, 왜냐하면 국제 질서 자체가 경쟁이 어떤 어, 어, 지배하는 어떤 체제이고, 어, 무정부 상태라는 음, 어떤 속성 때문에 결국은 어, 힘의 어떤 논리가 지배하는 어떤 속성이 바로 국제 체제의 어떤 속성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어, 안보를 지키는 방법은 스스로 힘을 기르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어, 안보하는, 자연스럽게 안보하는 방법 면에서는 자력방위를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현실주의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현실적으로 자력방위가 제한이 되고 또 어려울 때는 동맹, 즉, 어, 다른 국가들과의 동맹을 통해서 어, 결국은 힘을, 자기의 약한 힘을 보완하는 것이죠. 동맹이라는 의미가. 결국은 현실주의자들의 안보하는 방법은 바로 자력구제와, 아, 자력방위와, 음, 그리고 동맹 체결, 이런 방법인데요. 이 자유주의자들은 어, 전쟁의 원인을 인간의 본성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사회구조, 제도 구조, 제도의 문제점에서 기인한다고 보기 때문에 결국은 사회구조나 어떤 제도를 고치면 전쟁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인간은 합리적인 어떤 어, 존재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경쟁이 능사가 아니라 현실주의자들은 경쟁할 수밖에 없다고 보, 보지만 자유주의자들은 경쟁이 능사가 아니라 협력과 아, 조화를 통해서 결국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자유주의자와 현실주의자들의 기본적인 어떤 가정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이러한 가정을 기초로 해서 자유주의는 전쟁의 주요 원인은 불안전한 정치 제도에서 기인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전쟁의 원인을 이야기할 때 여러 학자들의 어떤 연구에 의하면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요. 음, 자, 어떤 정치 지도자의 야심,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 같은 경우에는 히틀러의 에, 게르만 민족의 어떤 어, 우월성, 이런 것들은 히틀러의 어떤 개인적인 정치적 야심에 의해서 어, 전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또 보는 어떤 음, 학자들도 있고요. 인간 자체 본성에서 전쟁의 원인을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죠. 아니다. 음, 결국은 음, 전쟁이라는 것은 유럽 당시에 유럽과 아시아의 어떤 어, 어, 정세를 볼 때 여러 가지 각 국가 간의 이해관계의 어떤 구조 속에서 발생한 것이다, 이렇게 또 보는 사람들이 있죠. 전쟁의 원인을 여러 측면에서 우리가 분석을 하고 해석을 하는데, 이 자유주의자들은 전쟁의 주요 원인을 개인의 어떤 어, 어, 본성이나 또는 정치 주도의 야심 이런 데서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고 어, 불완전한 어떤 정치 제도, 사회 구조 이런 데서 어, 문제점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에게 안보라는 것은, 안보라는 의미는 평화적인 방법에 의해서 전쟁을 억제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전쟁의 원인을 근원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는 공동의 노력을 경주하는 것이죠. 나 혼자만의 노력이 아니라 각 국가 간의 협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은 전쟁, 전쟁보다는 전쟁을 억제하는 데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전쟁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어, 전쟁을 억제하는 것에, 에, 억제하는 것이 바로 어, 전쟁을 억제하는 것인데, 이 방법이 어떤 힘을 내가 상대방보다 어, 상대적인 어떤 우위의 힘을 어떤 어, 가지는 것이 아니라 평화적인 방법으로 전쟁을 억제를 한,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평화적인 방법이 결국은 협력입니다. 협력이죠.
그리고 이 전쟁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음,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 협력이라는 것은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은 국가뿐만 아니라 음, 유엔과 같은 이런 국제기구, 그리고 어, 어, 국제법이 있죠. 음, 국제법, 세계정부와 같은 이런 국제정치 제도를 통해서 어, 국가 간의 상호작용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현실주의자들은 안 그랬죠. 음, 국가는 다른 국가는 믿을 수 없는 존재, 협력의 어떤 여지가 없다고 보았죠. 음, 배신에 대한 어떤 두려움, 그죠? 이익의 분배에 대한 어떤 불공정, 불신 이런 것 때문에 어, 경쟁국가, 상대국가를 어떤 협력의 대상으로 바라보지 않았죠, 현실주의자들은. 그런데 자유주의자들은 생각이 틀리죠. 음, 상호작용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자, 이런 인식을 기초로 해서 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제 또는 어떤 사회 구조, 정치 구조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하게 되면 어, 세계 질서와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보는 게 바로 이 자유주의자들의 생각이에요. 요 네, 세 가지가 바로 이 자유주의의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자유주의의 어떤 특징을 우리가 좀 살펴보자면요. 자, 인간을, 인간의 본성을 어, 현실주의자들이 이기적으로 이렇게 바라본 것에 비해서 어, 협력과 조화를 추구를 하고요. 그래서 위협을 줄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자, 이렇게 협력과 조화를 통해서 상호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고 어, 착하고 선한 측면에서 어, 인간의 본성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우리 가정에서 이미 좀 논의가 되었던 내용이죠. 인간의 본성을 성선적인 어떤 성선설에 입각해서 본다는 거예요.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라고 보는 것이고요. 인간은 남을 지배하고 남을 위협하고 남의 것을 빼앗으려는 이런 어떤 본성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서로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선한 어떤 존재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얼마든지 상호 의존하는 관계를 통해서 또 상호 어, 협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쟁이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리고 전쟁과 이 사회악은 구조적이고 제도적인 산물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 간에 합의한 조약이나 또 국제적인 규범들을 통해서 이 제도 개선을 함으로써 어, 평화와 질서를 유지할 수 있고 궁극적으로 개별 국가들은 어, 자기 국가의 안보를 달성할 수 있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또 이 자유주의는 이 현실주의와는 대조적으로 이, 이 서로를, 상대방을 어떤 적, 적으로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평화와 복지를 위한 파트너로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국을 갈등과 경쟁이 아닌 협력의 차원에서 국제관계를 중요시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남북관계를 한번 놓고 볼 때요. 우리 국내에서도 현실주의적인 어떤 시각을 가진, 즉 현실주의적인 어떤 정치관에 입각해서 안보를 해나가는 사람이 있고요. 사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는 자유주의적인 어떤 정치 인식 속에서 안보를 해야 나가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우리 국내에서도 상당히 갈려져 있죠, 사실 견해가. 자, 우리 남북관계를 볼 때 현실주의관에 입각한 사람들은 결국은 군사력을 키우고 우리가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다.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국방백서에도 주적이라고 명시를 해야 된다. 왜 과거에는 국방백서에 북한을 주적으로 명시를 했는데 왜 그걸 뺐느냐, 이렇게 상당히 예, 상당한 주장을 하고 있죠. 즉 현실주의적인 어떤 관을 가진 사람들은 상대를 위협의 상대, 상대를 위협적인 존재로 바라보고 대결, 대결을, 대결의 어떤 구조로서 바라보지만, 자유주의적인 시각은 상대방을 위협의 실체를 인정을 하면서도 평화와 복지를 위한 파트너로 가정한다는 것이죠. 자, 남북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주의적인 시각을 가진 안보관을 가진 사람들은 자, 북한이 우리의, 우리의 위협이, 안보의 위협인 것만은 어, 사실이지만, 그러나 어, 우리가 계속 적으로만 우리가 어, 정의를 하고 북한과의 관계를 한다고 그러면 결국은 한반도에서 어, 평화는 어떻게 정착시키고 남북 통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위협의 대상이긴 하지만 미래의 남북 통일의 협력의 대상이라고 바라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북 정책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수적인 어떤 정당과 어, 또 진보적인 정당의 대북 관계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은 우리가 현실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의 어떤 논리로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충분히. 자, 그 다음에 또 자유주의의 특징은 이 국제관계를 이 무정부 상태 하에 이 국가 간의 갈등으로만 바라보지 않, 않는 것이죠. 국제관계가. 그래서 협력을 통해서 어, 현실주의는 영합, 영합적인 제로섬 게임으로 보지만 이 자유주의는 이 비영합적인 공동의 이익, 즉 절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현실주의에서는 내가 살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멸해야 되는 거예요. 멸망해야 되는 것이죠. 상대방이 강한 어떤 상태로 존재하는 한 나는 나의 평화는 없는 것이죠. 영합적인 한 사람 일 빼기 일은 제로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유주의자는 일 빼기 일, 일의 어떤 이런 제로의 개념이 아니라 서로 상생하는 그런 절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협력을 통해서. 그래서 이 국제관계가 무정부 상태인 것만은 분명하지만 이 자유주의자들도 국제관계를 무정부 상태로 바라봅니다. 어, 이건 분명히 여러분들 기억 오해를 하면, 어, 혼선을 가지면 안 되죠. 현실주의자나 자유주의자나 국제관계는 무정부 상태다라는 가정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자유주의자들은 국제관계가 무정부 상태이기는 하지만 국가 간의 갈등으로만 국가 간의 관계를 바라보지 않고 협력을 통해서 어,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고 어, 다시 말해서 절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바라보는 것이에요. 현실주의자들은 전쟁을 인간의 어떤 어, 사악한 본성에서 찾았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본성은, 이 악한 본성은 지속적으로 반복되기 때문에 이 세계 질서와 평화라는 것은 외교나 어떤 협상이나 협력에 의해서 어, 해결될 수 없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에서 전쟁이 기인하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 간의 어떤 상호작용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라고 이렇게 보는 반면에 자유주의는 틀리죠. 전쟁이라는 것은 인간의 어떤 본성에서부터 출발되는 것이 아니고 불완전한 제도에서 그 원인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도만 바꿔주면 결국은 세계 질서와 평화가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죠. 구조적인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바라보는 반면에 현실주의자들은 인간의 본성 자체가 어, 어떤 이기적이고 사악한 어, 존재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어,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어, 어떤 힘에 의해서 문제를 국가 안보를 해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어떤 어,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현실주의는. 자, 이 자유주의 특징 이해가 가죠. 또 다른 특징을 보자면요. 국제체제에 있어서 음, 이 자유주의도 국가를 중요한 일차적인 행위자로 인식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혼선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홀, 어, 어, 오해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은요.
자, 자유주의자도 그렇고 현실주의자도 그렇고 국제체제가 무정부 상태라는 시각은 동일합니다. 일치합니다. 그리고 현실주의자든 자유주의자든 둘 다 국제체제에 있어서 국가를 가장 중요한 일차적 행위자로 인식을 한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어, 동일합니다. 여기까지는 동일해요. 이건, 이건 분명히 여러분들 혼선을 해서는 안, 혼란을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차이점은 뭐냐면 이 자유주의자는 분명히 국가가 중요한 일차적인 행위자이기는 하지만 국가만이 유일한 행위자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현실주의는 국가만이 유일한 행위자고 비국가는 안보에 있어서 중요한 주체가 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자유주의자는 국가만이 유일한 행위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분명히 국가가 일차적인 주요 행위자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국가만이 유일한 행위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국가 이외에 국제기구 또 어, 민이나 관의 엘리트 어, 집단들, 다국적 기업, 또 뭐 여러 가지 이, 이, 이 시민단체들 될 수가 있겠죠. 엔지오 같은 이런 시민단체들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개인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향력이 있는 개인, 개인도 음, 이 개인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일 관계에 있어서 어, 일본 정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떤 뭐 한 개인이 있다고 그러면 그 기업이든 정치인이든 또는 민간 어떤 교류 단체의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 그러면 그 개인 자체도 국가 안보의 중요한 행위자로서 어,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은 즉 국가 외의 비국가적인 어, 요소들도 안보의 일차적 어, 중요한 행위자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국가적 행위자의 행위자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이 자유주의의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현실주의가 국가와 국가 사이의 경쟁과 협력에 관심을 갖는 데 비해서 이 자유주의는 국가의 통제를 벗어난 초국가적인 행위에도 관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자, transnational activity. 자, 초국가적인 현실에도 관심을 가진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초국가적인 행위라는 것은 어떤 거냐 그러면, 음, 자, 우리 지금 음, 질병의 문제 심각하죠. 팬데믹, 코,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극심한 지금 어, 위협에 처해 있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 코로나 사태를 어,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음, 또, 또 한 번의 우리가 세계전쟁을 맞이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과거에 우리가 일 차 세계대전이나 이 차 세계대전은 어, 적대 행위, 즉 어, 적대국에 의한 군사적인 어떤 어, 행위에서 전쟁이 발발했다 그러면 이 전쟁은 어, 사실은 어, 질병이라는 어떤 위협에 우리가 어, 싸우고 있는 것이죠. 상대, 상, 상대방이 질병이라는 위협이죠. 비전통적인 안보 위협이에요. 그게 중요한 환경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기후변화, 그죠? 이산화탄소의 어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증가, 어, 황사 문제, 자원의 어떤 고갈, 아프리카의 물 부족 문제 심각하죠. 음, 물로 인해서 결국은 국가 간의 분쟁이 일어나죠. 사스, 여러 질병 있죠. 전염병의 문제, 대량 살상 무기, 인신매매, 마약 밀매, 이런 어떤 인간 안보, 개인의 어떤 생명과 아, 개인의 어떤 인권과 존엄성을 위협하는 인간 안보의 문제, 이런 비전통적인 안보, 테러의 문제 심각하죠. 질병은 지금 테러보다 훨씬 더 위협, 큰 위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 세계는 지금 또 다른 세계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진단을 합니다. 앞으로 몇 년 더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이런 어떤 음, 현실주의 시각에서는 이런 어떤 자기 나라 밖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현실주의자는. 내, 내 국가만 잘 지키면 된다는 생각이지만 자유주의자들은 안 그렇죠. 이런 질병의 문제들은 어느 한 개별 국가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전 세계 국가가 힘을 합쳐서 협력을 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게 초국가적 행위에 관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이 자유주의자들의 시각이죠. 그 다음에 이 또 다른 어, 자유주의 특징은요, 국제사회의 어떤 평화와 질서라는 것은 어, 현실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어떤 세력을, 세력의 균형을 유지하고 전쟁 억제와 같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유지되는 것이 아니고, 국내의 우리 사회에서처럼 일반적으로 어떤 우리가 아, 생각하고 있는 어떤 가치, 그리고 행위 규범과 규칙, 그리고 국가 사회 간의 어떤 고도의 상호 의존 인식, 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유지된다고 보는 거예요. 현실주의자들은 결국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내가 평화스럽게 살기 위해서는 내가 힘을 가져야 된다. 즉 세력 균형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은 상대방의, 에, 상대방과 결국은 어, 힘의 균형을 유지해야 분쟁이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유주의자는 힘을 길러서 세력의 균형을 유지해서 평화를 유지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법을 지키고 상대적으로 어떤 생각하는 보편적인 가치들을 서로 인정하고 규범과 규칙, 국제법을 지키고, 그죠? 국제 레짐을 통해서 국제법을 지키고, 어, 그 다음에 각 국가 간의 아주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고도의 어떤 상호 의존적인, 의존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그것을 리스펙하면서 존중하면서 어, 어떤 구조적인 모순점과 제도적인 모순점을 이렇게 에, 에, 개선해 나감으로써 어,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자유주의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 자유주의의 작동은 이 다방면의 국제 어, 어, 복잡한 어떤 상호 의존을 가져오게 되고요. 어, 이러한 것이 이제 상호 협력을 가져오게 되고 창출하게 되고 그 결과로서 이제 각 국가 간의 이익이 서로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익이 창출되는 환경 하에서 서로에 대해서 이 위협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평화는 이런 방법으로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상호 협력을 통해서 위험을 줄이고 위험을 통해서 이익이 발생하면서 자연스럽게 위협이 줄어들면서 평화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 분야에서의 협력이 일상화되면 이것이 다른 분야, 특히 군사 분야의 협력도 가능하게 만들고 군사 분야의 협력은 서로의 위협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진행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은 경제 분야의 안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자유주의자들은 이 협력이 결국은 위협을 줄이고 상호 이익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이 다른 분야로 확대되기 때문에 위협이 더 줄어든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현실주의는 국제적 무정부성으로 인해서 국가들이 협력을 뭐 약속한다고 해도 마지막 순간에 상대방이 배신할 것이다 라는 어떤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고요. 바로 이런 이행 문제 때문에 국제협력을 신뢰하지가 않죠. 제도를 강조하는 이 자유주의자들은 시각이 틀리죠. 이 이행 문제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이 협력을 한 것은 지킬 것이다 라는 어떤 가정을 갖고 있고요. 이 이행이 제대로 안 되는 것은 어떤 인간의 어떤 배신하는 그런 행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서로 정보가 부족하고 불확실성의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한 정보 교류를 하게 되고 이런 불확실성만 해결하면 협력은 이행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현실주의자들은 협력을 근본적으로 안 된다. 상대방이 분명히 배신할 것이다. 자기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상당히 배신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자유주의자는 아니죠. 정보 부족이기 때문에 정보 부족만 해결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이행이 잘 된다는 것이죠. 약속은 지켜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주의자의 시각에서 국가 안보를 추구하는 방법은 쌍무적 혹은 다자적인 차원에서 군사 외교를 강화하거나 또는 지역 또는 국제 레짐을 통해서 이 집단 안보의 모색을 상정할 수 있는 것이죠.
현실주의와 자유주의 도표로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인데 지금까지 우리가 설명한 내용들이니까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요 그림 하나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면 어, 이번 주차 강의 내용은 다 제대로 이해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내용.